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십이 대 먹갈치를 경매받았습니다. 어, 그람수는 육백 그램 정도 되고요. 어, 다섯 마리 해가지고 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걸로 경매받았고 물 또한 좋은 걸로 경매받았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들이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그만큼 갈치가 자랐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늘 이십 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은 걸로 경매 받았고요. 어, 좀 이따가 더 자세히 설명할 텐데요. 보시면 놀랄 거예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사십 미 참돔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사십 미 참돔 같은 경우는 후라이팬에 가장 구워 먹기도 좋고 튀겨 먹을 수 있는 가장 알맞는 사이즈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참돔 맛이 가장 좋을 때입니다. 살이 가-, 굉장히 포동포동 쪘고요. 이렇게 벚꽃이 필 때 먹는 참돔 맛이 강-, 굉장히 좋을 때입니다. 그만큼 지금 시기는 참돔을 먹을 때입니다. 그리고 삼 킬로그램대 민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제 자연산 민어를 드실 차례고요. 지금은 가격대가 저렴하지만 좀 더 여-, 여기서 더워지면 올라가는 게 가격 민어대입니다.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걸로 자연산 민어를 경매받았습니다. 주말이 곧 다가옵니다. 민어 드시는 거 어떠실까요? 그리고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참가자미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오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이렇게 집에서 튀겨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밥반찬이 됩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참가자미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계속적으로 참가자미 경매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참가자미 같은 경우는 기름을 많이 넣어가지고 튀겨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밥반찬이 됩니다. 아침부터 굉장히 즐거운 소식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오늘 목포 판장에 목포 먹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제보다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고요. 앞에는 삼이갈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오늘도 사천 상자 이상이 입판이 된 상태입니다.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앞에는 신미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어제보다 물량이, 목포 먹갈치 물량이 더 많아진 느낌입니다. 그만큼 오늘 목포 먹갈치의 물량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 지금 이 시기에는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작은 사이즈가 굉장히 더 가격이 더 높게 책정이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는 꼭 큰 사이즈를 드셔야 되는 이유가 큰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그래서 큰 사이즈를 저희가 많이 판매하는 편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중대갈치 같은 경우는, 소갈치 같은 경우는 경매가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앞에는 산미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대갈치를 저희가 경매를 받고 싶어도 어, 저희가 판매했던 금액보다 굉장히 높게 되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신미 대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풀치의 모습도 보이고 한띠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다시피 대갈치 모습이 굉장히 더 많이 느껴지지, 느껴지죠? 그만큼 갈치가 많이 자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오늘은 병어가 많이 나오지 않았고 그래도 병어의 모습을 찍어봤습니다. 병어는 어, 굉장히 좋아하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시면 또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베이에서도 아시, 아시, 느껴지시나요? 목포 먹갈치, 대갈치 모습, 마리갈치 많이 보여도 이렇게 한띠갈치나 중대갈치 모습은 적습니다. 그만큼 갈치가 자랐기 때문에 이렇게 큰 사이즈 위주로 갈치를 잡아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큰 사이즈가 많이 나올 때는 큰 사이즈를 드셔야 됩니다. 그만큼 큰 사이즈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를 놓치시면 이제 조기 금어기가 사월달이 앞으로 다가 이십 일 날로 확정됐기 때문에 조기 금어기가 되면 갈치 가격도 급상승하기 때문에 이럴 때 가격이 좋은 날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덕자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덕자도 회로 가능하고 조림으로 드셔도 굉장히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인 덕자입니다. 덕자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 조림으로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어, 밥 반찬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큰 사이즈 한 마리를 사서 조림에 넣어서 감자 넣고 지져 먹으면 너무나 맛있더라고요. 그만큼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보시면 소갈치, 중대갈치입니다. 어, 여기서 이베이에서도 이렇게 느껴지다시피 대갈치 위주의 모습이 있고요. 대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계속적으로 신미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만큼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큰 사이즈 위주의 먹갈치가 나오다 보니까 큰 사이즈 위주의 먹갈치를 놓치지 마세요. 그만큼 좋습니다. 그리고 참돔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벚꽃 필 때 되면은 꼭 드셔야 되는 생선 중에 하나가 참돔입니다. 그만큼 겨울에 비해서 살이 포동포동 찌고 있는 게 참돔입니다. 그만큼 맛있는 참돔 중에 하나입니다. 어, 후라이팬에 구워서 먹으면, 튀겨 먹거나 하면 너무나 맛있는 밥반찬이 됩니다. 그만큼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벚꽃이 필 때 먹어야 되는 생선 중에 하나가 참돔이고요. 그리고 먹어야 되는 생선 중에 하나가 돌돔입니다. 항상 말했다시피 돌돔을 부르는 게 가격이고요. 돌돔을 드셨다 드시면 다른 생선 맛이 안 느껴질 정도로 돌돔을 드십니다. 그만큼 돌돔은 너무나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고 회로 드시면 그 돌돔의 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돌돔을 먹지만 가끔씩 먹지만 그 돌돔만큼 맛있는 생선이 없습니다. 돌돔은 안도판장이 굉장히 유명하고요. 그만큼 안도판장에서 낚시꾼들이 잡은 돌돔은 부르는 게 가격입니다. 그만큼 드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돌돔입니다. 나중에 목포판장에도 가끔씩 돌돔이 나오는데요. 목포판장에서 나오면 저도 제가 경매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어제 하루판장에 참, 어, 강성돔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좋은 가격에 나오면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베이에서는 이렇게 조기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사천 상자가 이상이 됐는데 조기는 이렇게 조금씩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조기가 안 잡히고 있대요. 그래서 먼 바다에까지 가서 조기를 잡고 있는 상황이다 보, 보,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조기 예약이 굉장히 많은데 계속 저희가 경매를 안 받는 이유가 좀 더 더 좋은 상품이 있을 때 경매를 받으려고 합니다. 제가 저 좋은 상품이 있으면 경매 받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늘 참돔의 계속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벚꽃이 필 때 먹어야 되는 생선 중에 하나가 참돔입니다. 그만큼 지금이 참돔 시즌입니다. 벚꽃이 필 때 왜 참돔이 먹냐면 살이 굉장히 포동포동할 때 먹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배에서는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밑에서도 신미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신미 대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어, 이렇게 좀 더 가면은 이렇게 먹가, 목포 먹갈치, 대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사이즈는 겨울 때보다 굉장히 커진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포 먹갈치는 진짜 너무나 맛있는 것 같아요. 부드럽고 맛있고 너무나 먹는 것만 생각해도 너무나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아요? 먹는 것만 해도 너무나 행복해요. 어, 여기서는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병어는 어, 가격대가 굉장히 이제 점점 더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병어가 오월 달부터 이제 시즌이거든요. 이 배에서도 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안강맹 배에서의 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어, 좀 더, 어, 조기가 살이 찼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조기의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고, 보이면 사이즈 크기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오늘 이렇게 큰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안강망 배에서 잡은 거고요. 보시면 조기의 큰 사이즈 비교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 배에서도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잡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농어도 보이고 있고요. 음, 아귀의 모습이 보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먹는 아귀랑 지금에 먹는 아귀가 조금씩 다르죠? 보이면 이렇게 잡어들이 모-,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저 여기서는 이제 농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어, 농어는 굉장히 뭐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고 가격대가 저렴한 편입니다. 덕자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이배에서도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시즌에 먹는 참돔의 맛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희도 오늘 사십미 참돔의 경매를 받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참돔의 모습밖에 보이지 아, 않았습니다. 그만큼 참돔을 많이 잡고 온 모습이고요. 참돔 삼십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사십 밀리미터보다 약간 더 큽니다. 왜 제가 사십 밀리미터 어, 참돔의 사이즈를 경매를 받았냐면 후라이팬에 구워서 먹으면 딱이거든요. 제가 참돔을 많이 팔았는데 제가 굉장히 자신 있게 많이 판매했던 사이즈가 사십 밀리미터 참돔입니다. 가장 가격도 괜찮고요. 집에서 드시기에 딱 좋기 때문에 참돔을 경매를 받았습니다. 보시면 참돔밖에 보이지 않고 있죠. 그만큼 참돔이 시즌이다 보니까요. 오, 굉장히 큰 참돔이 한 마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이렇게 참돔은 너무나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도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삼십 밀리미터 참돔입니다. 참돔 시즌이 이제 지나가면 병어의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그때 되면 병어 가격이 급작스럽게 올라갑니다. 왜냐? 시즌 때는, 어, 먹, 먹는 생선들은 항상 살, 실, 실밥이 두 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풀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서도 참돔의 모습을 제가 굉장히 많이 자세히 찍었는데요. 그만큼 지금 먹어야 되는 생선 중에 하나가 참돔입니다. 참돔을 탕수육으로 한번 해 드시는 거 어떠실까요? 참돔을 탕, 탕수육으로 드셔가지고 드시는 것도 맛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항상 감사합니다.